용산구 동자동에 있는 서울역은 대한민국 근현대사의 상징이자 교통의 중심지다. 최근 주변이 재개발되며 유수 기업들과 주상복합 고층 건물들이 세워지고 있는데 그 화려한 마천루의 그늘 아래 동자동 쪽방촌이 가려져 있다. 서울역뿐 아니라 과거엔 이 주변에 터미널도 있었기에 자연스럽게 집창촌과 여관들이 생겼고 시대가 변하며 그 여관방들은 오갈 곳 없는 독거 노인들이나 일용직 근로자, 장애인 같은 저마다의 아픔과 외로움을 술로 달래고 있는 도시 빈민들이 모여 살게 됐다. 그리고 이들만의 이 회색 도시를 사람들은 쪽방촌이라 부르는데 구석구석 싸움은 다반사다.
아니, 내가 X하게 모아놓은 거를 남한테 준다.
마음속 응어리를 분노로 표출하는 이들.
남이 모아놓은 거를 왜 남한테 줘? 하나도 주워오지도 못하는. 또 뭐 줬어? 또 뭐 줬어? 또 준 거 뭐 있어? 줬잖아.
이 정신적으로 뭐라고 이 전부 다 하기 때문에 저 사람이 조금 성격도 괜찮구나 하는데 어떻게 보면 또 획 돌아버려요.
감정 다툼이 싸움으로 이어지려는 일촉즉발의 상황을 조용히 말리는 한 사람. 이곳에서 작은자 교회를 섬기고 있는 최화성 목사다. 그런데
목사님, 이번 연락처 주세요. 연락처. 목사님 연락처 주세요. 나 기분 나빠요. 이거 사진 나고 기분 나빠요. 사진 찍은 거예요. 기분 나쁘다고요.
거친 밑바닥 인생들을 쉽게 마주하는 곳이다.
예?
오랜만이요.
왜 술만 마시고 다녀?
아, 많이 무서워. 아, 오늘, 예, 오늘 저 일 못 가니까.
어떻게 요즘 일거리가 없어요? 어. 아, 일 못 가서. 아, 참. 안녕하세요. <laughs> 그래, 오늘 교회 와 이따 반찬 드릴게요.
건강하세요.
어?
이런 한 사람 한 사람이 최 목사가 섬기는 성도들이다. 오늘은 예배가 있는 날이라 성도들이 있는 쪽방을 찾아 나서는데
안 계시네.
허탕을 치는 때도 많지만 부지런히 좁고 가파른 쪽방 계단을 오르내리며 성도들을 챙긴다.
이거는 지금 괜찮은 거죠. 45도 돼 있는 데 있어. 아유. 그러니까 그런 거야. 다리 아파. 힘들어. <laughs>
힘들게 찾아와 만난 성도는 어김없이 아침부터 이미 술에 취해 있다.
자, 술 그만 드시고 술 드시는 것 같은데.
네, 한잔 했어요.
예.
마음이 외로워가지고 사는 게 힘들어가지고.
아, 그래. 그럴 때마다 교회 오셔.
예, 갈게요.
예, 교회 오시면
너무 힘들어. 사는 게.
그러니까 쌀이고 뭐는 다 챙겨드릴 테니까 힘내시고.
몇 시 가면 됩니까?
11시에 무조건.
예.
예.
쪽방들이 모여있는 골목 한켠에 위치한 작은자교회.
누군데? 아니야?
빠이빠이잖아, 빠이빠이.
교회에 오면서도 욕을 달고 있는 모습이 이곳 주민들과 별 차이 없어 보이는데 쉽게 분노가 가시지 않는 모양이다.
네.
악을 쓰고 나들 오나라 가나라 이제 건방지.
왜 이렇게 욕을 또 하시고 그래? 왜 또?
나이 먹은 나한테 어린 것이 이리 와라 저리 가라 하잖아.
어.
그러면 안 되죠.
아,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말도 안 돼. 그걸 가만히 내버려두면 되나 그냥 가서 받아야지.
그럼 내버렸지.
<laughs> 예?
내버려봤어. 내버렸어.
아, 그래도
한 번만 더 해라.
아, 참.
지시하다 흔히 벽타들게 가서 털어버릴란 게.
아, 그렇죠.
내가 속으로 그렇게 했다 그냥.
아, 속으로. 속으로만 하시면 돼. <laughs> 겉으로만 안 하면 돼.
서두르지 않고 성도들의 변화를 기다리고 있다.
아유. 자, 합시다. 가만 있어봐.
목사님, 근데 여기는 어떻게 교회도 쪽방 같아요?
예, 쪽방이죠, 뭐.
네, 쪽방이에요.
이게 원래 쪽방이에요, 여기. 방 한 칸 여기. 쪽방에다가 여기 공간이 조금 있는 창고 있어요. 예, 그래서 그냥 교회.
여기 옛날에 세탁소.
세탁소짜리. 방 한 칸 이걸 뜯어가지고, 예, 또 그렇게 해주셔서. 할렐루야, 구원받았네.
7평 남짓한 쪽방교회에서 드려지는 예배.
아멘. 할렐루야.
이곳을 통해 하나님은 동자동 쪽방촌에도 임재하고 계신다.
내가 새 힘을 주리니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쪽방촌 주민으로만 성도가 이루어지다 보니 받은 은혜를 표현하는 방식도 이곳스럽다.
상한 마음을 고치시
열심히 찬양하는 한 할아버지. 주머니에서 뭔가를 꺼내더니 갑자기 목사님께 다가간다.
주여. 감사해요. 알았지, 알았지. 감사해요.
아껴뒀던 초코바다.
죄인오라
표현 방법은 달라도 영혼만은 순수한 이들이다.
부르소서.
저번에 선물 많이 받아서 그냥 쌀 2kg나 여러 가지 선물.
감사해서 갖고 오신 거구나.
임마누엘, 나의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그래서 나는 건강합니다. 예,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38년 된 병자가 있었어. 예, 그 병자가 있었는데, 그 병자를 예수님께서 찾아오셔가지고 고쳐주셨다고 하는 이야기인 거죠. 혹시 여러분 중에 이 화토 잘하시는 분 있죠? 우리 저 전동도에서 화토 해보시죠? 도리지 구땡 있죠? 솥다라든 도리지 구땡을 하든 제일 낮은 숫자가 뭐예요? 뭐라 그래? 제일 낮은 숫자가. 안 하셨나 봐. 그걸 따라지라 그래. 예, 따라지라 그러는 거예요. 따라지. 그런데 제일 높은 건 뭐예요? 땡땡땡. 장땡, 장땡. 장땡보다 더 높은 거 뭐야? 뭐야? 38광땡. 우리의 삶 속에서 내가 지금까지 말이야 1등이 되기 위해서 세상이라고 하는 그 연못 속에 말이야 여러분들이 들어가려고 그렇게 아둥바둥하다가 어떻게 어떤 이유에서인지 몰라도 이 동자도까지 왔다는 거야. 진짜 38년 동안 진짜 나보려고 열심히 노력했는데 안 된 인생을 찾아오셨어요. 예수님을 만나야 38년 동안 불가능한 인생이라고 할지라도 쉽게 말하면 38 따라지 인생이 38 광땡 인생으로 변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인 거죠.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동자동에 정말 아버지 불쌍한 영혼들이 있습니다. 이 불쌍한 영혼들 한 영혼 한 영혼 하나님께 찾아가 주셔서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세상은 실패한 사람들이라 부르지만 이제는 동자동 쪽방촌의 변화를 위해 앞장서서 기도하는 이들은 이미 이곳의 소망이 되었다.
하나님이여, 이 동자동의 불쌍한 이웃들에게 하나님이여 소망의 빛을 주시고 희망의 빛을 비춰주시고 하나님이여 저들의 삶을 주관하여 주셔서 정말 흑암 속에 있는 저들을 구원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예배드리는 순간만큼은 하얀 백지장처럼 깨끗해진다고 해야 되나?
자, 식사를 하시고 난 다음에 교회 다시
그런 마음이 생겨서 계속 나오는 거예요.
아우, 세상에 있을 때는 좀 신경질 나고 막 그런 거 있는데 마음이 편하지 진짜.
오셔. 아이고, 꽉 찼지. 지금 점심시간이라 꽉 찼지.
교회에는 시설이 마땅치 않아 예배가 끝나면 늘 이렇게 근처 식당을 찾는데
밖에서. 괜찮아.
목사님, 부담이 많이 갈 텐데.
응? 뭐가?
부담이.
아, 뭐요? 아, 저번에도 샀잖아. 계속 먹게. 아니, 부담스러워.
매번 점심을 대접하는 최 목사를 걱정하는 성도들이다.
근데 오늘은 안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 <laughs> 괜찮아. 아이고, 뭐 교회만 잘 나오면 뭐. 옛날에 불교를 믿었던 분인데 이렇게 또 갈등하면서도 하여튼 교회 나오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너무 감사.
근데 어떻게 개종할 용기가 나셨어요?
오늘 목사님한테 속았어요, 속았어요.
오늘 제대로 갈비탕.
쪽방촌 주민 대부분이 홀로 사는 남자들이다 보니 누군가와 함께 따뜻한 식사를 할 수 있는 날이 드물다.
자, 예. 한동희 씨 많이 잡어요. 예. 커피도 한잔 하시고.
오랜만에 제대로 식사하는 이들을 챙기는 최 목사. 늘 이렇게 섬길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렇게 매일 갈비탕 사주면 얼마나 좋겠어. <laughs> 식사들을 잘 못하시거든. 네, 해 먹어야 되니까 뭐 반찬이 제대로 있어요. 이게 따뜻한 국물 같은 게 뭐 이렇게 만들어 먹게 어떻게 만들어 먹겠어. 자, 우리 어르신들 좀만 더.
이 순간만큼은 어르신 한 분 한 분에게 최고의 식사가 되길 최 목사는 소망해 본다.
네? 잡숴. 여기 아, 조금씩 잡숴. 여기 저 정정씨 좀만 더. 네?
불교 집안에서 태어나 30대 중반까지 사업을 하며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최화성 목사. 그러나 어머니의 투병을 계기로 하나님을 알게 된 것이 목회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됐다. 유독 다음 세대 청소년들을 말씀으로 세우는 사역에 관심이 많아 일반 목회를 15년 이상 해왔다. 하지만 아버지의 투병을 통해 하나님은 그를 예상치 않게 동자동 쪽방촌으로 인도하셨고, 쪽방교회에서 쫓겨나는 어려움 속에서도 삶에 지치고 가난한 동자동 사람들에게 쌀과 생필품들을 나누며 지난 4년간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왔다.
여기 내 형제 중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고 내게 한 것이니라 하는 그 말씀에 부딪혀서 길 가다가 감동 오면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하는 거예요, 그냥. 그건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해, 그냥. 뭐 저는 뭐 인사만 하고 다닌 게 뭐 지금까지 뭐 <laughs> 처음에는 인사를 안 받더니 인사를 받아주기 시작하고, 네, 그다음에 이제 하는 일들을 보고 조금씩 이제 마음문을 열어서 지금까지 온 거니까 이제 시작이에요.
다음 날
아이고.
낮술을 한 사람이 교회를 찾아왔다.
아니 뭐 가만히 여기 있네.
평소 술을 마시면 가끔 교회를 찾는 형제인데
내 영혼이 은총이고
대뜸 찬양곡조를 읊기 시작한다.
보니 슬픔 많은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가도다.
잠시지만 7평 교회 안이 흥겨운 찬양으로 채워졌다.
대행이 이놈도 착하지. 착한데 술만 줄이면 되는데.
아, 그걸 줄이지를 못하고 앉아있으니.
이게 또 재주가 많잖아요. 이게 또
손재주가 있지. 그림을 잘 그리잖아. 이게 이제
척추가 굳어가지고 굳는 병이라 그랬나?
예.
강직성.
척추요.
그러니까 자꾸 굳어지는 거.
굳어지는
아, 점점 허리가 꼬부라지는 거예요.
아, 그래요?
뻣뻣해지는
그렇지.
건강도 좋지 않은 이 형제를 오늘은 놓치지 않으려 따라 나서는 최화성 목사.
얼마나 가야 돼 집에?
아, 3분.
3분? <laughs> 자. 아이고, 맛있게도 펴대네 그냥.
아, 근데 너무 방이 초라해가지고.
초라하면 뭐 어때? 오늘 술 몇 잔을 먹었어?
응? 오늘요?
네.
아직 덜 먹었어요.
덜 먹었어? <laughs> 참, 얼마나 먹어야 돼 그래? <laughs>
하루 8병.
그래도 옛날에 그렇게 학교 다닐 땐 열심히 그렇게 교회를 다니더니, 어? 예수만 잘 믿으면 그냥 기가 막히겠구만. 응. 아, 여기 또 세대수가 많구나.
예,
응. 아이고, 어떻게 이렇게 세상에.
제 소주병입니다.
아따.
아, 이거 좀 가져가라도 안 가져가고.
많이도 먹었구만. 들어가봐. 냄새. 아이고, 근데 여기가 쉬었다. 아이고, 바퀴벌레 봐라.
그러니까 제가 바퀴벌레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바퀴벌레, 예, 여기.
아, 못 잡어.
아이고,
<laughs> 바퀴벌레 어떻게 잡어. 다 숨었어 지금 벌써.
여기 이 바닥에 지금 다니잖아.
벌써 숨었어.
두 평 남짓한 공간. 몇 가지 살림살이와 옷가지가 전부인 이곳에 몸만 간신히 기대어 살아가고 있는 듯하다.
여기 진짜 여기가 청소할 때구만.
앉으세요.
참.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바퀴벌레 약이에요.
그래서 내가 가져왔어. 바퀴벌레 많다고 그래서 했는데.
이거 뭐야? 모기약 아니에요?
모기약이라도 죽어. 큰 애들이 아니야. 이거 아이고 아이고 이거.
<laughs> 놀랄걸.
응? 세상에. 아니.
세상에 이런 일이?
이거 다시 한번 와서 청소해야 되겠다. 이게.
잠깐만 피고.
아우, 저 밑에 봐.
최 목사가 눈에 보이는 대로 바퀴벌레도 잡고 청소도 해보려는데 어디부터 손을 써야 할지 모르겠다.
김치찌개 그냥 해잡섰구만.
네.
어? 이건 뭐야?
내 그림이지. 이대용이라고 써있잖아.
그림을 또 이렇게 그랬대. 이렇게. 이런 인재가 썩으니 이거 어떻게 해.
직접 그린 거예요?
아, 그럼 요 아빠도 붙여 있잖아요.
직접 그랬구나.
그게 더 멋있는 그림인데. 제가 그린 건 이대용이라고 써있는데.
세상에.
2014년.
범상치 않은 그림 솜씨인데 이 좋은 재능을 살리지 못하고 있는 현실이 안타깝다.
아이고, 야, 이건 저기 날 잡고 해야 되겠다, 이거. 응? 아이고. <laughs> 엄두가 안 난다, 엄두가 안 나, 엄두가 안 나. 왜 이렇게 살아? 어?
아, 이렇게 살아요, 원래.
왜 이렇게 살아, 그래?
늘 술에 취해 있는 형제.
아이고, 참.
아유, 대형이 이렇게 살아요.
하지만 오늘 최 목사의 방문에 자신의 이야기를 풀어놓는다.
너 얼마 전에 이제 병원에 갔다 오지 않았어?
이 혼자서 이렇게 탁 이렇게 이제 아침에 잠을 깨잖아, 새벽에.
응. 응.
그 외로움이라는 게,
응.
그러면 이제 우리가 소주가 있어.
응.
그러면 이제 그걸 나 혼자서 먹어.
응.
그 외로움을 달래려고.
응.
그러면 그 허전한 감이
응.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응. 응. 응.
누구하고 대화를 나눌 사람도 없잖아요.
응.
그잖아요.
응.
그러면 외로움이 확 밀려드는 거예요.
응.
그럼 나 혼자서 뭐해?
응.
술 먹어야지.
응.
맨날 빚만 지고 맨날 누구한테 갚아야 되고 수급 나오는 돈으로 어? 그 맨날 갖고 나면 또 아무것도 없고 그러면 그리고 또 나 또한 술을 좋아하니 이렇게 살아서 뭐하냐. 자살 충동을 한 몇 번 느꼈어요.
그러면 외로울 때 좀, 주님을 좀 더 불러볼 생각 없었어?
전 주일학교부터 그냥 교회 다녔어요.
그렇게 주일학교부터 다닌 사람이, 에이, 왜 교회를 좀 꾸준히 다닐 생각을 안 했어?
때리지 마세요, 아파. 그때 요거.
시험 들었어? 술 때문에? 어?
<laughs> 요거.
아이고, 그럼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 어? 술 먹어도 그렇게 가끔
이대영 형제가 다시 신앙의 길을 가도록 굳게 권면해 본다.
신앙생활 한번 해보자고. 정말 하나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게 하여 주옵시며 아름다운 삶이 되게 축복해 주옵소서.
최 목사는 가장 외로운 순간에도 늘 우리 곁에 계시는 주님을 이 형제가 믿고 삶을 다시 세우길 간절히 기도해 본다.
만병을 치료하시는 여호와께서 치료하여 주셔서 정말 하나님을 증거하는 복된 인생 되게 역사하여 주시며.
형제를 혼자 두고 나온 발걸음이 무겁다.
술을 먹어도 교회를 그렇게 술김에 와요. <laughs> 와서 춤도 추고 참. 그리고 어떤 때는 또 울고 그런 게 마음이 너무 아파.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최 목사는 요즘 꿈이 생겼다.
어떤 뭐 공동체 같은 데를 만들어서 같이 이렇게 좀 이렇게 신앙생활 같이 하면서 이렇게 좀 지낼 수는 없을까 하는 생각, 그런 생각 한번 해보는 거죠.
주님, 세상 가장 낮은 곳에서 소외받고 외면당하는 이들입니다. 외롭고 상한 심령을 술로 채우는 나약한 이들입니다. 그러나 그 누구보다 순수한 영혼을 가졌기에 한 발 더 먼저 다가가 이들을 보듬고 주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작은자 교회를 통해 주님이 일해 주옵소서. 최화성 목사는 오늘도 작은자 교회를 통해 동자동 쪽방촌에 빛으로 오실 주님을 간절히 기대해 본다.